지난번 호흡에 대한 영상을 이후로 많은 분들이 호흡을 쉬는 것, 그러니까 숨을 쉬어서 호흡법은 알겠는데 노래에 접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많이 문의를 하시더라고요. 사실 호흡은 많이 쉬는 것만큼 잘 내뱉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결국에 노래는 호흡을 쓰는 작용이기 때문에 내가 숨을 많이 쉰 다음에 호흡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는 호흡을 잘했다고 하기는 조금 어렵고요. 얼만큼 숨을 잘 썼느냐. 제가 예시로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사공의 노래입니다. 일단 처음에 만약에 제가 호흡보다는 이 소리의 관점을 두고 이 곡을 부른다고 하면은 도동시 도리 동시 이렇게 음색에 제가 음색과 소리에 제가 조금 더 관점을 두는데, 이번엔 내가 숨을 얼마큼 잘 짜서 쓰느냐, 예, 호흡을 마치 짜 쓰느냐. 제가 그때 옆구리를 당기면서 <laughs> 이렇게, 예, 옆구리를 쫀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그 관점으로 이 곡을 부르면요, 도동시 도리 동시 배 떠나간다. 제가 최대한 이 옆구리를 한번 짜보려고 노력했습니다. 물론 아무래도 저는 이렇게 제가 관점을 이 호흡을 짜는 것에 둬도 소리가 조금 정돈된 소리가 나겠죠. 이렇게 소리를 낸다고 하면요, 목에 지나치게 힘이 가거나 또 음색이 너무 허스키하게 한 분들은 호흡이 금방 빠지는 그런 증상이 나타날 겁니다. 자, 두 가지 형태로 파악할 수 있는데요. 일단 첫 번째, 너무 목에 많이 힘을 주는 분들은요, 음색이 강하게 나면서 도도, 예, 이 상태로 어떠한 방법으로 목에 힘을 빼긴 되게 어려워요. 근데 이 상태를 내가 유지하면서 이 상태에 비례하는 호흡을 짜 써보겠다. 예를 들면요, 도, 이 상태로 도동시 도리 동시 배 떠나간다, 이렇게, 예, 이거는 이제 호흡을 짜 쓰는 거니까 이런 거에 좀 힘이 들어가더라도 이 중요한 포인트가 내가 성대 압력이 세게 있더라도 호흡을 그만큼 비례해서 쓴다 라는 관점으로 이 방법을 설명해 드린 거고요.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음색이 조금 연하거나 목소리가 약간 허스키한 분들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은 이미 목소리가 약간 허스키하기 때문에 도동시 하면은 한마디도 부르기가 되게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. 이거는 호흡을 짜 쓰는 거와 조금 다른 설명일 수 있는데요. 만약에 평상시 노래하실 때 음색이 약간 허스키한 분들은 성대를 좀 더 붙이는 연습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거의 대표적인 연습법 중 하나가 까마귀가 있어요. 하, 아, 하, 아, 예. 음색이 좀 약하시거나 허스키하신 분들을 위해서 일단은 하, 이렇게 하, 예, 성대를 딱 강하게 닫혀놓고 그 다음에 하, 아 느낌입니다. 하, 아, 이거 하, 아 할 때 성대를 이 호흡을 짜 쓰는 거예요. 하, 아, 다시 한번요. 하, 아. 이 방법을 많이 하면 좀 기침이 나올 수 있고 목이 간질간질한데요. 성대를 붙이는 연습을, 호흡을 짜 쓰는 연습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두 가지 설명드렸습니다. 호흡을 짜 쓰는 방법을 고민하실 때 내가 평상시 노래할 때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음색이 강한 편이면요, 그 힘을 빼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은 호흡도 못 쓰고 성대 울림도 놓칠 수가 있으니 그 성대 울림을 유지하면서 그거에 비례하는 호흡을 쓰는 연습을 짜 쓰는 연습, 옆구리를 짜 쓰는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고요. 두 번째, 만약에 평상시 음색이 허스키하거나 호흡이 로스가 많으신 분들은요, 하, 아 붙이고 하, 아, 이 떨어질 때 하, 아, 그때 호흡을 짜 쓰는 연습을 하면서 성대 강화 훈련과 호흡을 쓰는 훈련을 동시에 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연습해 보시길 제가 권장드리겠습니다.